운동이쉽다, 시간이 짧다, 프라이빗하다, 관절에 무리없는 재활다이어트, 바름체 EMS 트레이닝입니다. 자, 오늘은 EMS 그러는데 과연 EMS 트레이닝이 무엇인지 이 EMS에 대해서 아주 간략하고 전문성 있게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EMS 트레이닝에 관심을 갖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EMS 트레이닝은 Electronical Muscle Stimulation의 약자로 인위적인 근육 수축을 일으켜 운동을 하는 저주파 자극요법이라고도 합니다. 우리 몸에도 생체 전기란 게 있습니다. 자, 그 말이 무엇이냐면 심장이 뛸 때도 전기 자극이 있어야지 심장이 뜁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는 생체 전기란 게 존재를 합니다. 이 생체 전기를 이용해서 만든 운동이 이 EMS 트레이닝이라고 하죠. 아주 간단하죠?
와우.
과거 고대에서는 전기 뱀장어를 이용하여 사람의 몸을 치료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점점 발달하게 되면서 1960년도에 이르러 이 EMS가 엄청난 발전을 하게 됩니다. 바로 그 이유는 미국 나사와 러시아 우주항공국이 그 당시에 우주전쟁을 많이 했었죠. 우주인들을 달로 보내던 시절에 엄청난 발전을 하게 됩니다. 이 우주인들이 우주에 가서 지구로 귀환을 했을 때 엄청난 근육 손실들이 발생을 합니다. 그 이유는 우주에는 무중력 상태이기 때문에 근육을 쓸 일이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주에 갔다 온 우주인들은 엄청난 근손실이 발생하게 되고, 미국과 러시아가 빨리 이 우주인들을 다시 트레이닝을 시켜서 우주로 보내야 되는데 근력 손실이 너무 커서 우주로 보낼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하면 근력을 빨리 채울 수 있을까? 그리고 우주에서, 즉 무중력 상태에서도 어떻게 하면 운동을 해서 근력을 증가시킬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이 아주 많았던 시기였습니다. 그러한 고민 끝에 만들어진 이 운동이 바로 EMS 트레이닝입니다. 실제로 러시아 선수들이 이 EMS 트레이닝을 통하여 엄청난 성과를 이루기도 합니다. 그 당시에 한 영화에서 이소룡이 EMS를 이용해서 가슴 운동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한번 보실까요?
말이 되는 소리를 해!
Somewhere there's got to be a series in all this.
3 minutes. It's like doing 200 push-ups. Want to try?
No thanks. You might turn it up and try to electrocute me.
The thought crossed my mind.
Justifiable homicide, some might say.
그 당시에 이 이소룡도 EMS 운동을 통해서 트레이닝을 했다는 증거들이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운동은 전신의 근육 강화를 한꺼번에 할 수 있는 최적화된 운동으로 일정 시간 이상으로 운동할 수 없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고강도의 운동이기 때문입니다. 운동 시간은 20분에서 30분 사이에 운동을 할 것을 권장하고 있고요. 짧은 시간에 고강도의 운동을 할 수 있어서 요즘 바쁜 현대인들, 바쁜 직장인들, 육아를 담당하시는 많은 어머니들이 이 운동을 통해서 시간을 줄이면서 운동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운동 기능이 떨어지거나 근력, 체력 상태가 많이 떨어진 고객님들은 이 운동을 할 수 없을까요? 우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모든 사람들이 이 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운동은 사전에 설명드렸듯이 저주파 자극으로 운동을 합니다. 이 저주파 자극은 전신의 근육들을 한꺼번에 사용하게 만드는데요. 이것을 부위별로 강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한마디로 헬스장에서 무게를 조절하면서 운동을 했다면 이 EMS 트레이닝은 자극을 조절하면서 운동을 하기 때문에 체력 상태나 근력 상태가 약하신 분들은 그러한 체력 상태, 근력 상태에 맞춰서 저주파 자극을 설정해서 운동을 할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체력 상태에 맞게 트레이닝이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이 운동은 남녀노소 누구나 이 운동을 할 수 있으며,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저주파 자극으로 운동을 한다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인 운동이 바로 이 EMS 트레이닝입니다. 그래서 이 EMS 트레이닝은 꼭 한번 경험을 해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바쁜 현대인들에게 아주 알맞는 운동, 이 EMS 트레이닝을 한번 경험해 보세요.